우리 본과 동아리 들어와 들어와. 방학에 부어만 하면 돼.
어? 전교 아니야, 전교?
맞아. 좋은 게 아니야. 잘, 잘, 잘.
조용히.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a b분의 1 구조로 되어 있는 분수는 b-a분의 1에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로 정리하는 것을 부분 분수라고 하죠.
그러니까.
그래서 143번을 보면 시그마 n은 1에서 무한대로 갈 때 1 더하기 2 더하기 n분의 1을 계산하면 1부터 n까지 더한 것은 2분의 n, n 플러스 1이 될 테니까 그것의 역수는 n은 1에서 무한대로 갈 때 n, n 플러스 1분의 2가 되겠죠. 여기서 n, n 플러스 1분의 1은 n 플러스 1에서 n을 빼면 1이니까 1분의 1 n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이 되겠죠. 여기서 유한합은 k는부터 n까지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1이니까 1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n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소거되니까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이 되겠죠. <clears throat> 따라서 여기다 극한을 취하면 1이 되니까 이거는 시험에 뭐 매우 자주 나오기 때문에 n은 1에서 무한대로 할 때 n, n 플러스 1분의 1은 1이라는 사실은 계산하지 않고 앞으로 쓰겠습니다. N, n 플러스 1분의 1이니까 거기다 2배 한 이 값은 2가 되겠죠.
100.
그 다음에 147번을 보면 급수 n은 2에서 무한대로 갈 때 로그 n의 10 마이너스 로그 n 플러스 1의 10을 보면 극한은 나중에 취하고 유한합을 계산할 건데 n에다 2를 넣으면 로그 2의 10 빼기 로그 3의 10이죠. n에다 3을 넣으면 로그 3의 10 빼기 로그 4의 10이죠. 그지? 이렇게 가서 n을 넣으면 로그 n의 10 마이너스 로그 n 플러스 1의 10인데 소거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되죠. 앞에서 플러스가 하나 사니까 뒤에서 마이너스가 하나 쌓이겠죠. 그래서 로그 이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로그 2의 10 마이너스 로그 n 플러스 1의 10이 되겠죠. 동의하죠? 얘는 n이 무한대로 갈 때 limit 로그 2의 10. 이거 어떡하죠? 이거 밑변환 공식 쓰면 로그 10의 n 플러스 1분의 로그 n 플러스 1분의 로그 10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얘는 뭐 돼요? 무한대분의 1이니까 0 되죠? 그래서 얘는 로그 2의 10이 되겠죠. 그래서 잠깐 기억을 해보면 로그 a의 n에서 a가 1보다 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로그 a의 n은 뭐가 돼요? 승환아, 밑이 1보다 큰 로그는 무한대에서 뭐가 되죠? 9999 다음에 무한대가 되죠? 되죠? 밑이 0과 1 사이에 있으면 도나 이럴 때 n이 무한대로 갈 때 로그 a의 n은 뭐가 돼요?
0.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죠. 문제가 나와서 한번 써봤습니다. 시험에 안 나오길 바랍니다.
야, 이거 너 이건 뭐야?
학교에서 안 가르쳐줬어요. 그런 거 얘기하지 말고 지금 내가 가르쳐줄 때 받아 먹어. 그 다음에 151번 A1 더하기 A2 더하기 AN이 SN이죠. 얘를 유한합이라고 하죠. 유한합. 그래서 이 표기는 다 똑같은 거야. n은 1에서 무한대로 갈 때 AN이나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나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이나 다 똑같은 말입니다. 같은 표기예요.
지금 SN이 1 더하기 2 더하기 n분의 n제곱 플러스 2죠. 돼요?
3년 내내 영어 깜짝 놀라요.
그럼 분모는 1부터 n까지 합이니까 2분의 n n 플러스 1분의 n제곱 플러스 2죠. 그래서 n제곱 플러스 n분의 2n제곱 플러스 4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할 때 sn은 뭐가 돼요? 2가 되겠죠?
아, 너무
그 다음에
선생님, 빨리 축하해줘요. 왜 축하 안 해줘요?
그럼 항의 부호가 교대로 바뀌는 급수를
내일 판을 왜 잘 보면 되지? 아니야, 연습해봐.
교대급수라고 한다고 했죠. 그래서 a1-a2 플러스 a3-a4 플러스 쭉쭉 이렇게 가는 수열에 대해서 1항부터 2n-1번째 항까지 합을 S2n-1이라고 했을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홀수 번째 항까지의 합을 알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짝수 번째 항까지 합을 베타라고 하면 알파와 베타가 같으면 수렴하고 알파와 베타가 같지 않으면 발산하죠. 진동 발산하죠.
근데 나
그래서 155번을 보면 2-2분의 3 플러스 2분의 3 마이너스 3분의 4 플러스 3분의 4 마이너스 4분의 5 플러스 쭉쭉쭉 가면, 그죠? 일반항을 좀 찾아보면 1분의 2, 2분의 3이니까, 그죠? n분의 n 플러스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n 플러스 2 뭐 이런 수열이 되겠죠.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2n-1은 홀수 번째 항까지 합이죠. 의빈아, 이거 어떻게 구하는지 기억나죠? 어떻게 구해요?
쫄딸 쫄딸? 어떻게 구한다고? S2-를 강석신의 오른손 법칙. 하나 더하면 얼마야? 2. 3개 더하면 족밥이죠. 5개 더하면 S2-1 얼마야? 어려워요? 돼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2n은 그죠? 짝수개씩 더하니까 2개 더하면 이렇게 생겼죠? 보여요? 4개 더하면 이렇게 소거되죠? 6개 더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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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거되고 얘랑 얘 남죠? 그러니까 2n개 더하면 앞에서 플러스 하니까 뒤에서 마이너스 4죠. 돼요? 얘는 2고 얘는 극한 취하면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S2n은 1이니까 발산하겠죠. 되겠죠? 그 다음에 159번을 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0이 아니면 급수는 수렴해요, 발산해요? 발산하죠. 그죠? 그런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0이면 급수의 수렴과 발산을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걸 알 수 없기 때문에 직접 계산합니다. 알 수 없다. 그러니까 유한합의 극한을 직접 계산합니다. 유한합을 구하여 극한을 취한다. 이 작업을 해보면 수렴인지 발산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159번의 기역을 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5n-1분의 4 이렇게 일반항 an만 띄어다가 극한을 취해보는 거야. 이거 얼마 어디로 가요? 5분의 4로 가죠? 0이 아니죠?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발산하고. 니은은 아까 했던 거네. n은 1에서 무한대로 할 때 여기 n 플러스 1분의 1 하면 1로 수렴하고 2니까 어디로 수렴해요?
N 플러스 2.
n 플러스 2야?
얘는 극한 취하면 0 되죠? 극한 취하면 0 되면 어떻게 벌써? 유한함을 구해서 직접 극한을 채운다 그랬죠? 그래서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n 플러스 2에서 n 빼면 2죠? 그래서 얘랑 약분되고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2분의 1이 되겠죠? 되죠? 여기서 대입을 해보면은 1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어? 소거가 안 되는데요? 그럼 더 대입해. 소거가 안 되면 어떡하라고? 더 대입해. 플러스 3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1 플러스 4분의 1 마이너스 6분의 1 이렇게 돼요? 그럼 마이너스 3분의 1 소거되고 플러스 4분의 1 소거되죠? 그러니까 앞에서 플러스가 두 개 사니까 뒤에서 마이너스가 두 개 살겠죠? 그러면은 n-1을 대입하면은 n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가 두 개 살고 얘네들은 죽겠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유한합이 어떻게 돼요? 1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2분의 1이 되고 여기다 극한 취하면 어떻게 돼요? 2분의 3이 되겠죠? 되죠? 디귿은 일반항의 극한이 얼마입니까? 얘랑은 일반항의 극한이 얼마예요, 디귿? 시간이 필요합니까? 일반항이 뭔지는 알아요?
0.
맞아요. 0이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일반항의 극한이 0이면 수렴하죠? 오호, 씨. 요즘 딴 생각했구만. 아, 일반항의 극한이 0이면은 여기서 당장 급수가 수렴하는지 발생하는지 알 수 없으니까 유한함을 직접 구해갖고 극한 취한다고 좀 전에 얘기했는데 딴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씨. 누구랑 얘기했어, 너? 서윤이.
네?
일반항의 극한이 0이 아니면 뭐야?
네?
네?
아니, 잠깐만.
몸값만? 이씨. 추웠어. 이거 알지? 이거 알아? 장난 아니야. 일반의 극한이 0이 아니면 뭐야? 빨리 얘기해.
1번은 아니면
같이 갔다 왔고.
발산.
그래. 큰일 날 뻔했어. 일반의 극한 0이면.
그 유한합을 구해서 극한치.
그래, 유한합을 구해서 극한 취한다고. 유한합 구하는 게 뭐냐면 여기 1부터 n까지 이 식에다가 뭐 등차수열은 합의 공식 쓰고 등비수열 합의 공식 쓰고 이렇게 분수 수열이면 부분 분수 써서 쭉쭉쭉 구해서 이거 대입해갖고 유한합 구해본다고. 유한합 구한다는 게 뭔 말인지 알겠어? 이게 유한합을 구한 거야. 1부터 n까지가. 여기다 극한을 취하면 얘가 뭐 돼? 얘랑 얘가 뭐 돼? 얘는 그래서 1 더하기 2분에서 2분의 3 된다고. 어? 야, 이씨. 이게 일반항이야. 이거 전체는 뭐야? 급수. 이건 뭐야? 일반항. 여기다 극한 해봐. 준서가. 여기다 n 무한대로 보내면 뭐 돼? 0 되죠? 승환아 이제 뭐 해야 돼? 너 앞으로 앉아. 너 잘 안 들려. 카톡 해봐. 지금 뭐 해야 돼? 부분수 해봐. 해봐. 유리화. 유리화를 하는 이유는 유한합을 구하기 위해서. 그죠? 그럴 수도 있죠. 승환이가 그렇게 나쁜 애가 아니에요. 재밌으라고. 어? 재밌으라고. 이 새끼가. 그래서 K는 1부터 어디까지? N까지. 이게 유한합이야. 너 지난주에 농구하러 갔었냐? 어떻게 됐어?
들어갔는데 다시 나와야 돼.
저 그 주어 빼고 이제 들어갔는데 다시 나온다. 이거. 뭘 들어갔는데?
동호회 같은
아, 왜 들어갔어?
친구들이 하자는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자, 그래서 유리화하면은 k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k죠? 돼요? 그럼 여기다 1부터 대입해보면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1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쭉쭉쭉 플러스. 너 무슨 생각해 자꾸? 아 진짜 가르치면 뱉어버릴까 진짜. 루트 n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n 이렇게. 아니 그럼 이게 이렇게 소거되잖아. 마이너스 1을 소거하는 애가 앞에 없죠? 얘 살았지 뭐. 얘는 어떻게 돼? 돌아가셔. 앞에서 누가 살았어? 마이너스. 그 뒤에서 플러스 1고 이놈 돌아가시잖아. 결론이 뭐야? 루트 n 플러스 1 마이너스. 얘가 유한합이야. 여기다 n 무한대로 보내면 극한취한 뭐돼? 뭐돼?
무한.
무한대. 그럼 무슨 사인이야 얘는? 발산하는 거죠. 그러니까 an의 극한이 제로가 되더라도 an의 극한이 제로가 되더라도 수렴할 때도 있고 발산할 때도 있으니까 직접 계산을 해봐야 된다. 알겠어요? 자, 얘랑아 언제 직접 계산을 해봐야 돼?
일반 극한이 0일 때. 일반 극한이 0이 아니면 어떻게 해야 돼? 발산. 계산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죠? 다음 보겠습니다.
이해 안 돼.
163번 그 유형은 어렵지 않으니까 직접 해보시고요. 167번을 좀 볼게요. 시그마 n은 1에서 무한대로 갈 때 4분의 2 플러스 마이너스 1의 n제곱의 n제곱의 합을 구하는 문제죠. 되죠? 네? 자, n에다 1을 대입해 볼게요. 그럼 얘가 뭐가 돼요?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럼 4분의 1이 되죠. 돼요? n에다 2를 대입해 볼게요. 그럼 얘는 뭐가 돼요? 플러스 1이죠? 그러니까 4분의 3의 제곱이 되죠. 돼요? n에다 3을 대입해 볼게요. 그럼 얘가 뭐가 돼요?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러니까 4분의 1의 세제곱이 되죠. 돼요? n에다 4를 대입해 볼게요. 얘가 뭐가 돼요? 1 되죠? 4분의 3의 4제곱이 되죠? 돼요? 그럼 홀수들은 다 어떻게 생기겠어? 이렇게 생기고 짝수들은 전부 다 이렇게 생기겠죠? 돼요? 그럼 여기에 등비수열이 몇 개 들어있어요? 두 개 들어있죠? 각각 1-r분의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결론은 1-4분의 1분의 4분의 1. 왜 틀렸어요? 공비가 지금 얼마죠? 제곱. 보이죠? 그죠? 1-4분의 3의 제곱분의 4분의 3의 제곱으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되겠죠? 계산은 생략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형 8번은 직접 해보시고요. 아이고. 유형 9번을 좀 볼게요. 175번. 시그마 n은 1에서 무한대로 갈 때, 그죠? 여기가 4분의 3x 플러스 1의 n제곱 이렇게 고칠 수 있죠? 2의 제곱은 4니까요. 얘가 수렴하려면은 4분의 3x 플러스 1은 1 미만 마이너스 1 초과하면 되죠. 그죠? 여기다 4를 곱하면은 마이너스 4, 3x 플러스 1 플러스 4고 1을 빼면 마이너스 5, 3x 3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5랑 1 사이에 있으면 되지. 동의하죠? 마이너스 3분의 5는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1 사이에 있으니까, 그래서 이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는 2개가 되겠죠? 지난 시간에 an 플러스 1은 pan 플러스 q 이거 일반항 구하는 방법 가르쳐줬는데 내일 이거 포함해서 시험을 좀 보겠습니다. 급수까지. 이때 알파는 1-p분의 q고 an은 알파 플러스 a1 마이너스 알파의 p의 n-1승이기 때문에, 그죠? 첫 번째로 p의 절대값이 1보다 작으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알파에 수렴하고, 두 번째로 마찬가지로 p의 절대값이 1보다 작을 때 시그마 n은 1에서 무한대로 갈 때 an 마이너스 알파는 1 마이너스 p분의 a1 마이너스 알파 p로 수렴하자. 알파 p의 제곱이네. 미안합니다. 여기 n-1이네요. n-1. 알파 p의 제곱이 아니라 그냥 알파. 요거 있으면 183번 풀 수 있으니까 직접 한번 해보시고요. 183번은 이 공식을 이용해서 풀면 되니까 여러분이 직접 해서 익혀보세요. 유형 11번. 첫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 SN이 27에 1-3분의 2의 n제곱이죠. 그죠?
얘가 이제 등비수열의 합이란 말이야. 그죠? 그러면 첫째 항은 S1이랑 똑같으니까. 그죠? 여기다 1 넣으면은 1 빼기 3분의 2는 3분의 1이고 3분의 1에다 27 곱하면은 9가 첫째 항이 되겠죠. 이거 동의하죠? 공비는 무조건 3분의 2니까. 등비수열 합의 공식하면 1-r분의 a 곱하기 r의 n제곱이잖아. 그러니까 r의 n제곱 타입의 r이 그냥 똑같이 쓰니까. 그래서 an은 9 곱하기 3분의 2에 n-1승이 되겠죠. 그죠? 구하고자 하는 것은 a2 플러스 a4 플러스 a6 플러스 이렇게 짝수 번째 항들의 급수니까. 그죠? A2n을 구해보면 9 곱하기 3분의 2에 2n-1이죠. 그죠? 그럼 2분의 27 곱하기 9분의 4의 n제곱이니까. 첫째 항은 얼마예요? 첫째 항 6이고 공비가 9분의 4죠. 네? 그래서 얘는 1-9분의 4분의 6이 되겠죠. 그럼 9분의 5분의 6이니까 5분의 54가 되겠죠. 그렇죠? 등비급수랑 활용은 내일 좀 이어서 할게요.